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쏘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저 너무 지루해요. 많이 들어와 주세요. 루비아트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laughs> 저도 당연히 수업 듣죠. <laughs> 몰래 낀 거죠. 화면은 눈까지만 나오게 해놨고 수학 시간이라 문제 다 풀고 책 치워놓고 이렇게 실시간 킨 거라고요. 으, 다른 건 몰라도 수학은 너무 힘들어요. 네? 저를요?
루비, 선생님 말 안 들리는 거야?
헉, 선생님이 부르고 계셨네? 네? 아까는 안 들렸는데. 잠시 오류였나봐요.
그래? 음, 아무튼 그럼 소피가 십이 번 문제 풀어볼까?
네? 십이 번 문제요? 오잉? 십 번이 끝 아니었어? 헐, 화면분이 뒷장 가졌잖아. 망했다. 어디 보자, 문제가 팔분의 오 더하기 칠분의 이? 이게... 아! 오십육분의 오십일이요. 휴, 틀리진 않았겠지? 통분하면 오십육분의 삼십오랑 오십육분의 십육이라 더하면 오십육분의 오십일인데?
응? 맞았어. 딴짓하는 줄 알았더니 집중하고 있었구나.
휴, 다행이다. 뭐야, 선생님 내가 천짓하는 거 알고 계셨네? 여러분, 저 들킬 것 같아요. 수업 끝나고 다시 켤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쏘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다시 켰습니다. <laughs> 많이 들어와주세요. 응? 와? 어이? 어? 그만 그만 그만! 아니, 많이 들어오랬다고 진짜 많이 들어와요? <laughs> 민신이, 라인이, 희은이, 유솔님, 뭐? 이거 다 우리 반 친구들 이름들인데? 어, 뭐야, 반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우리 반 친구들인가? 맞아요? 뭐? 진짜 우리 반 친구들이라고? 아니, 뭐 들어오면 안 되는 건 아니긴 한데. 아니, 안 되지? 아, 아닌가? 아, 됐고 됐고. 너는 어떻게 내 실시간에 들어온 거야? 나 이번에는 진짜 진짜 너네한테 채널 이름 안 알려줬는데? 어? 이지혜, 네가 갑자기 왜... 아, 잠깐. 야, 너지? 너 맞지? 너가 내 유튜브 채널 우리 반 애들한테 소문낸 거 맞잖아. 그럼 너가 아니면 누구겠어? 너 나랑 최근에 싸웠잖아. 그래서 헛김에 내 유튜브 채널 소문낸 거 아니야? 그때 싸울 때 네가 후회할 거라고 하더니 이거였어? 진짜 너무하다. 아무한테도 말 안 하기로 약속했으면서. 발뺌하지 마. 나 너 이거 이미 다 알아. 애들이 막 올려올 때부터 너를 의심했어야 했는데. 진짜 실망이다, 지혜야.
으? 아니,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진짜요? 아, 그러고 보니 대답할 때 마이크 안 눌렀는데도 선생님이 들으셨네? 으악, 선생님 죄송해요. 물론 절친이었지. 근데 오월 이십일 문제의 그날 분식집에서 엄청난 일이 일어났지. 말해줄 테니 너네도 들어보고 누가 잘못했는지 생각해보도록 해. 학교 끝나고 나랑 이지혜랑 놀다가 배고파서 학교 앞 분식집에 갔어. 나는 핫도그를 시키고 지혜는 어묵을 시켰지. 그렇게 앉아서 먹고 있었는데 이지혜가 어묵을 다 먹고는 핫도그를 한 입만 달라고 했어. 나는 고민하다 한 입만 먹으라고 하고 줬는데 걔가 핫도그를 한 입에 다 먹어버린 거야. 쪼잔? 어이? 와, 야, 그게 한 개지 한 입이냐? 거기 핫도그 가격 올라서 하나에 오천 원이라 용돈 다 털어서 산 건데 난 한 입도 못 먹어 핫도그를 네가 다 먹었는데 어떻게 화가 안 나겠냐? 너 참. 먹으래. 너 저번에 학교에서 급식 먹을 때 너 한 입 숟가락이 반이었으면서! 콜, 지금 당장 사서 우리 집 앞으로 와. 케첩 뿌리지 마. 지혜가 핫도그 사올 동안 소통해요. 아, 왔다. 어, 하잉, 늦었네. 봐준다. 오, 맛있겠다. Thank you.
야, 근데 나 한 입만.
응?
헐, 뭐야, 너 한 입에 다 먹냐? 아, 진짜 한 입만 달라고 했잖아. 헐, 또 당할까봐 한 입에 다 먹었지. 아, 입 아파.
아, 야, 너 온 김에 나랑 같이 실시간 하자. 너 저번에 나랑 승아랑 한 거 보고 같이 하고 싶다며? 여러분 안녕하세요. 얘는 지혜예요.
아, 그래? 네, 안녕하세요. 루소비 친구 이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저 아세요? 대박, 구독자 두 명밖에 없는데. 어, 너 유튜브 해? 아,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특별히 알려줄게. 지혜의 일기장이라고 일기장 시리즈 올리는 채널이야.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됐어. 아, 뭐야. 나 시작하자마자 바로 너네한테 알려줬는데. 뭐 조금 섭섭하긴 하지만 어쨌든 축하포카. 아, 너 배고프지? 잠시만 간식 좀 가져올게. 기다려. 응? 뭐야, 친한 친구가 유튜브 한다는데 홍보를 안 해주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지. 내가 직접 하는 수밖에. 그냥 무턱대고 하면 홍보하지 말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루소의 목소리로.
큼큼, 여러분 방금 들으셨죠? 제 친구 지혜의 일기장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
어머, 크리님 감사합니다. 시청자가 별로 없네? 으, 이걸로는 안 돼. 아, 전에 장난으로 만든 내 홍보 영상. 그걸 루소의 폰으로 올려야지. 우선 보내고. 아, 맞다. 이제 이걸 다운하고 올려야지. <laughs> 아, 네. 지혜랑 화해한 기념으로 뭐 해줬어요.
지혜야, 먹을 게 없어서 한참 찾다가 그냥 소세지 구워왔어. <laughs> 짠!
어, 어, 고마워.
띠링. 어? 공기계로 알림 왔네? 뭐지, 잠시만.
으악, 망했다. 잠깐만.
에? 지혜 일기장 홍보? 뭐야, 나 이런 영상 안 올렸는데 해킹인가?
어, 너 의심 안 하네? 헐, 너 해킹당한 거야? 어떡해.
네? 제가요? 저 그런 적 없는데요? 아, 설마 이지혜 너야?
아, 들켰네. 쏘리. 구독자가 너무 안 올라서 그만.
그냥 말했었으면 내가 홍보해줬을 텐데. 뭐 너랑 다시 싸우기 싫으니 그냥 용서해줄게. 앞으로는 이러지 마라. 뭐야, 너 톡 왔었네? 아, 뭐야.
<laughs> 야야, 벌써 세 시 오십오 분이야. 우리 학원 늦었어.
뭐? 야, 뛰어! 아, 참참. 여러분들 실시간 끌게요. 안녕!